하면 다 망한다. 그런 얘기 흔히들 들어보셨죠? 예. 그러면은 이건 이제 주식하면 대부분 다 일반 투자자가 망한다는 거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전 세계 400년 넘는 주식 역사에서 그 증명이 된 겁니다. 우리나라 역시 주식 역사 마찬가지거든요. 예. 저희 역시 증권업계 35년째 있지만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다 나가 떨어집니다. 예. 그러면은 왜 이렇게 주식하면은 대부분 다 망할까? 예. 그게 도대체 어디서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는가? 이게 이 역사적 사실 딱 한 가지 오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기서 비롯된 겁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여러분 주식시장에는 당사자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주체가 있고 객체가 있는데 주체는 사람이죠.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객체는 주식입니다. 주가 움직임. 예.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의 주가 움직임, 주식시장이 구성이 되는 거는 주체인 사람과 주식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돌아가게 되는데, 문제는 이제 사람은 뭡니까? 이 인간이라는 거는 감정의 동물 아닙니까? 그러니까 사람은 감정의 지배를 당하거든요. 예. 그래서 우리가 세상살이 할 때도 많은 경우에 감옥에 가 있는 사람들이 거의 99%가 감정을 제대로 못 추스려 가지고 순간적인 범죄를 저지른 바람에 다 감옥에 간단 말이에요. 예. 그러니까 그만큼 감정의 지배를 받는 게 바로 사람입니다. 이러한 성격을 가진 주체와 그 다음에 이제 주가의 움직임, 주식, 기업이잖아. 그죠? 기업의 주가 움직임, 이 주식이 있는데, 이 정권회사, 정권 역사가 시작이 되면서 유럽, 선진 유럽, 미국에서 무엇을 위주로만 이 분석하고 대책을 세웠느냐 하면은 객체 위주로만 대책을 세우고 분석을 한 겁니다. 그 대표적인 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본적 분석법, 그죠? 재무제표 관련, 그 다음에 일부 모든 그 외부 정보, 그 기본적 분석법과 그걸 보완하는 기술적 분석법. 요게 대표적인 게 바로 이 객체에 대한 주식에 대한 분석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옛날에 그 증권 전문가들이 일반 투자자들에게 주식 투자를 잘하려면은 이렇게 기본적 분석법과 기술적 분석을 잘해야 된다. 요걸 유럽, 미국에서 강조를 해왔고 지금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걸 본받아 가지고 전부 다 그 정보 아닙니까? 그죠? 객체 주식에만 몰빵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정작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누굽니까? 사람이잖아요. 사람이 대량으로 매수를 할 때 올라가고 대량으로 팔 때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기업을 잘 분석하고 주가 움직임을 잘 분석한다 하더라도 사람이 이 감정에 휩쓸려 가지고 겁이 나서 못 산다든가 탐욕 때문에 안 판다든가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은 주식 투자는 실패하게 돼 있습니다. 그게 지금까지 유럽, 미국에서 이 정권 소위 그 먼저 한 사람들 선배들이 바로 이렇게 주체인 사람에 대한 분석은 무시해버리고 오로지 객체 주식에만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열심히 분석해왔고 지금도 그런 겁니다. 이거는 마치 뭐가 같느냐 하면은 마차가 이 제대로 움직이려면은 양바퀴가 있어야 되는데 바퀴 하나는 빼버리고 바퀴 하나로만 굴러가게 되는 겁니다. 오른쪽이든 왼쪽이든. 그러니까 잘 못 굴러가죠. 예. 지금까지 일반 투자는 계속 실패하는데도 이 증권시장의 분위기를 주도해가는 증권회사라든가 그다음에 증권TV, 경제신문, 지금은 뭐 또 유튜브도 있죠. 옛날 외국에도 뭐 마찬가지고 그러한 그 주도해가는 그룹들이 주구장창 외치는 게 이 주식, 객체, 정보 예측 투자, 기본적 분석법, 기술적 분석 이것만 자꾸 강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가 다들 실패하는 거예요. 원인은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 겁니다. 이거를 증권회사 직원, 저도 옛날에 증권회사 직원 했습니다만 저도 그 당시에 모르고 이것만 주구장창 분석했습니다. 다들 실패해버렸죠. 예. 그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떠드는 게 전문가 그룹에서. 그러니까 막상 일반 투자자들이 이러한 객체 기본적 기술적 분석, 기업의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되고 뭐 실적이 어떻게 되고 산업의 전망이 어떻게 되고 뭐 우크라이나 전쟁, 그 다음에 이스라엘 그 전쟁은 어떻게 되고 100번 분석해 봤댔자 그는 객체에 대한 분석입니다. 이 객체 주식의 움직임은 100%짜리를 절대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면 무조건 오르고 지금 팔면 무조건 떨어지고, 또는 지금 이 주식은 앞으로 100% 올랐다가 내리고 이 주식은 앞으로 50% 빠졌다가 내리고, 그렇게 바닥과 꼭지를 얘기할 수 없는 게 바로 주식의 움직임입니다. 말하자면 확률상 기준밖에 없어요. 바로 그렇기 때문에 주체인 사람이 막상 돈을 가지고 매매할 때는 매수할 때는 혹시 그 사서 떨어지면 어떡하지? 하락에 대한 불안감, 공포심, 그리고 올라갈 때는 한없이 더 올라갔으면 하는 탐욕, 그것 때문에 제때 못 팔죠? 떨어지면 어떡하나 불안감, 공포심 때문에 제때 매수를 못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고점에 매수를 해버리고, 또 올라갈 때는 자꾸 더 올라갔으면 하는 탐욕이 생기기 때문에 제때 매도를 못하고, 그리고 하락하게 되면은 손실에 대한 미련, 그리고 내 본전에 대한 미련 때문에 또 제때 매도 못하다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. 그뿐입니까? 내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가 팔려고 하면은 혹시 그 팔고 나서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지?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셨죠? 기다리다 기다리다 성질나서 팔아버리고 다른 주식을 사면은 기다렸다는 듯이 내가 판 주식은 올라가 버리고 하필이면 내가 산 주식은 또 떨어집니다. 여러분, 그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이 주식시장의 주가를 선도하는 이 돈 많고 정보가 빠른 이 큰 손들, 선도 세력들이 일반 투자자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팔 때 여러 번만 파는 게 아니라 그 주식을 가진 일반 투자자 대중들이 동시에 팔게 돼 있습니다. 심리가 묘하게 그렇게 흘러가요. 그때 동시에 팔 때 큰 손들이 그 물량을 매집해버리고 뛰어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성질나서 팔아버리고 올라가는 주식 저거다 하고 뛰어들 때 여러분만 뛰어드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들 동시에 뛰어듭니다. 그럼 그 대량으로 매수를 할 때 큰 손들이 미리 사놓은 걸 팔아버리게 돼 있습니다. 근데 그걸 부추기는 세력들이 전문가 그룹이에요. 정보를 가지고 호재 악재를 떠들면서. 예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수많은 전문가들이 있는데 이 전문가들 얘기 듣고 한다는 자체가 대중, 수많은 일반 투자자들과 여러분이 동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주식시장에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. 대중은 항상 실패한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대중의 움직임, 심리를 이용해서 큰 손들은 돈을 버니까요. 공포를 이용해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탐욕을 이용해서 물량을 팔아버리고, 이게 놀랍게도 개별 종목이나 전체 시장 움직임이 거의 대부분 다 그렇게 흘러갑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분석하려면은 바로 객체인 주가 움직임과 주체인 사람을 동시에 분석을 해야 돼요. 그리고 기존의 객체 주식 기본적 기술적 분석은 이미 전 세계 400년 넘는 주식 역사에서 일반에게 맞지 않는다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전문가들이 지금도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자꾸 주구장창 떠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일반들이 계속 실패할 수밖에 없죠. 외다리 마차를 끌고 가는데 실려가니까.
예. 제가 볼 때는 대학교에서 주식을 강의하는 교수들, 그리고 증권사 간부들, 그리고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 사실을 몰라요. 알면서 고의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몰라요. 왜냐하면 저도 증권회사에 있을 때 이 사실을 몰랐고, 예. 그 뒤에 많은 고난 끝에 제가 이걸 깨닫게 된 건데, 바로 이것 때문에 다들 실패하는 겁니다. 그래서 주식 투자는 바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주체인 사람, 이게 바로 감정매매입니다, 여러분. 이 감정매매. 내 감정, 왜 일반 투자자는 매수를 할 때 망설이게 되고 매도할 때도 탐욕을 부려다 제때 못하고 손절매도 제때 못하는가. 그 심리가 12가지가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 그거를 그럼 어떻게, 그러한 심리가 어떤 것이고 그걸 어떻게 대처를 할 건가. 구체적으로 그러한 이 대안이 제시가 돼야 되는 겁니다. 누구도 그걸 제시한 적이 없어요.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걸 분명히 제시를 해드립니다. 일반 투자자가 실패하는 심리와 큰 손에게 당하는 심리, 예, 그 바로 주체에 대한 분석입니다. 예, 그리고 객체 주식도 정보 가지고 100번 해봐야 너무 많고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잘 안 되거든요. 제때 매매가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러한 그 수많은 복잡 어려운 정보 때문에 또 전문가라는 사람한테 물어보게 되는데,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주식은 사람의 주관적인 감정이 개입이 되고, 이 감정은 본인만이 극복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주식의 가격이라는 거는 확률상 기준밖에 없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은 반드시 나만의 기준을 정하고, 그리고 스스로 감정 매매를 해 나가면서 홀로 서나갈 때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증권시장에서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25년째 증권TV 나가든 유튜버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홀로 서기만 해야 된다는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. 예. 홀로 서지 않고는 성공하기가 지극히 어렵습니다. 물론 가끔 남 믿고 전문가 믿고 성공하는 경우도 있죠. 그거야 뭐 정상 카지노 가도 돈 버는 사람 가끔씩 있잖아요. 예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주식에서 승부를 보고 싶다. 이제 120세 시대입니다. 100세는 벌써 지났어요. 요즘 뭐 나이 많으신 분들, 돌아가는 분들이 90몇 세, 100세 이렇게 되는 분들 부지기수입니다. 그러니까 그분들이 벌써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30대, 40대, 50대, 60대, 70대라도 이제는 앞으로 120세 돼버립니다. 미국에서는 말이죠. 이제 마지막 인류의 먹거리가 인간의 생명 연장과 건강 유지, 거기에 이 먹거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퍼붓고 있습니다. 대기업에서, 예, 돈 많은 기업에서 바이오 분야, 줄기세포 분야, 벌써 거기서 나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의 이 의료, 이 바이오 이런 그 기술들만 해도 인간의 기본 수명은 120세는 기본이고 앞으로 150세 이상을 추구하는 게 그들의 목표예요. 그러니까 벌써 미국은 그런데 엄청난 돈을 투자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벌써 120세 시대에 여러분들 그 주식 한번 시작하면 그만두기 힘들거든요. 예, 제가 이 증권업계 35년째 있지만 주식 시작한 사람 그만둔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못 봤습니다. 한 사람은 네 돈 내 돈 까먹고 돈 없는 사람. 두 번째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. 그 외에는 없어요. 그러니까 한번 뛰어들었다 그러면은 전공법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. 여러분. 그거는 바로 여러분 자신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, 주식은 니 돈 내 돈 태워놓고 돈 빼앗기 전쟁터입니다. 여기 전쟁에서의 가장 위대한 병법서가 뭡니까? 예? 손자병법 아니에요. 손자병법의 가장 핵심이 지피지기 백전불태, 백전백승 이거 아닙니까? 예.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성공할 수 있다. 위태롭지 않다. 이거 아닙니까? 근데 지금까지 이 기본적 기술적 분석은 오로지 객체인 주식만 분석을 했고 사람, 지기, 나 자신에 대한 일반에 대한 분석은 일체 안 한 겁니다. 분석을 안 해놓고 뭐라고 외쳤냐면은 수많은 전문가, 증권회사, 경제TV, 뭐 유튜브에서 떠드는 게 오로지 객체만 갖고 주구장창 떠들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되고 뭐 2차 전지가 어떻게 되고 뭐 웃기는 소리입니다. 예, 그건 누구나 떠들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거는 확률상 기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대규모로 추천하고 큰 소리 쳐놓고 잘못되면 어떡합니까? 딱 면책조항 내밀어 버립니다. 본 정보 제공과 종목 추천은 투자 참고 사항일 뿐 최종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. 요거 문구가 다 있어요. 예, 증권회사하고 뭐 유튜브고 어디 다 그렇게 숨겨놨습니다. 예, 그 법원에서 통합니다. 저 증권회사 있을 때 다 경험해 본 겁니다. 예, 자, 그래서 문제는 에이, 그래도 나는 뭐 가방끈도 짧고 나이도 많고 초보고 처음인데 그럼 뭐 내가 어떡하라는 얘기냐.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데 걱정하지 마세요.
어차피 주체인 사람은 여러분이 스스로 감정 매매할 수 있다. 그건 누구도 못하고 내 스스로 해야 되는 문제니까 요건 할 수 있도록 돼 있고, 객체에 대한 주식에 대한 종목 찾아내고 매매점 판단하는 거, 요거 핵심 아닙니까? 그거를 정보 투자 대신에 이 주식 시장을 이끌어가는 큰손 움직임을 포착해서 대응매매 나가면 돼요. 대응매매 나가면 됩니다. 그걸 파워 분석법이라고 하는데 그건 아주 쉽습니다. 익히고 재미가 있습니다. 여러분요, 이미 이 대한민국 증권시장은 큰 손의 놀이터가 돼 있습니다. 예. 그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에 마이웨이스탁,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 입문편 한번 보시고 실전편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급상승주 700개 종목을 전부 종목별로 분석을 다 해놨는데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사전 매집하고 띄우는 겁니다. 띄우고 패대기 치고 도망가고. 그 700개뿐만 아니에요. 대표적으로 제가 700개를 뽑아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데, 그 보시게 되면은 거의 뭐 삼성전자나 굵은 주식 일부 빼고는 대부분 다 매집해 놓고 흔들고 띄워서 팔아먹고 계속 반복이 됩니다, 여러분. 이 원리를 알게 되면 굉장히 쉬워지는 거고, 원리를 모르게 되면 맨날 첫날 주구장창 여러분들 이 주식은 가치 투자를 해야 됩니다. 실적은 배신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떠드는 전문가들한테 희망 고문 당하게 돼 있습니다. 예, 우리도 증권회사 옛날에 있을 때 잘 써먹었죠. 삼성전자니 뭐 반도체주니 뭐 지금으로 치면 2차 전지 추천해놓고 물려가지고 떨어지면은 아유 사장님 사모님, 아니 주식을 뭐 오늘 내일 오르고 내리는 거 그거 알 것 같으면 저 한 달 만에 63빌딩을 사지요. 미국 같으면은 단기 투자를 해도 최소한 3년 5년이고 장기 투자 보통 10년 20년 가야 되는데 주식은 느긋하게 장기 투자를 해야지요. 어떻게 그렇게 며칠 몇 주 뭐 몇 달만 움직이는 걸 그거에 연연하십니까? 그렇게 해서 기다려 보세요. 이 회사가 망하지 않으면 반드시 올라갑니다. 이렇게 희망 고문해버리고 끝나는 겁니다. 여러분들. 전문가 역할하기 굉장히 쉬워요. 저도 그렇게 옛날에 전문가였습니다만 증권회사 직원이 전문가지 뭡니까? 예. 제가 이 사실을 깨달은 이 시점에서는 주식 일반 성공하려면 홀로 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게 명백한 그 역사적 사실이고 이 대안이 바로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홀로 서기를 강의하는 겁니다. 문제는 여러분이 해보시게 되면은 너무 재미있고 쉽다는 얘기입니다. 전문가들요. 실전편 여러분 강좌 익히게 되고 또 실전 훈련 매매 이거 대한민국 유일한 방송입니다. 자동차 도로 연수 받듯이 움직이는 주식 보면서 매매 훈련하는 건데 산다 판다 이 시점에서 전부 설명드립니다. 아주 재밌어요. 이거 실전편 강좌하고 실전 매매 훈련해버리게 되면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존경에 맞지 않던 그 전문가들을 두 가지 시각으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. 첫째는 아, 그 사람들 믿고 하는 거 정말 도박이구나, 노름이구나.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사람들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깨닫게 됩니다. 여러분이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관계없다 그랬죠? 초보고 처음이고. 자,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